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더라고요.
오늘 코스튬 준비하셨나요?
네네네. 아, 저 코스튬 일단은 준비했는데.
왼순이 오나?
막 왼손이 같은 거 아니죠?
에이, 뭔 소리예요. <laughs> 없습니다.
<laughs> 약간 기대되는데? 아, 진짜 진짜 이상한 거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보여줘도 돼요?
엔터테인먼트!
아니, 이거 뭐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렇게 한번 여름을 한번 같이 시원하게 즐겨보도록 하죠! Let's go!
네.
비차님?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The Goddess of Nikke Victory!
예!
Yeah!
오늘 의상이 되게 남다르신데 오늘 의상에 가장 포인트를 준 부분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는지.
이번에 가장 포인트를 준 부분은 저희 테트라의 사장님이신 머스탱 사장님을 한번 흉내해봤습니다.
No! 얼굴이 언론에 들켜버렸어요.
깜짝이야, 렌트님인 줄 알았어. 고증 레전드네.
된 것도 아니고 말.
아, 너무 멋져요.
Wow, amazing!
오늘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게 되나요, 렌트님?
Wow, let me introduce 겨우노 방금이. 자, 소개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번에 여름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것이니 우리가 배워볼 것은 여름 업데이트 기념 비차님을 가르치는 이제 지휘관으로서의 덕량을 좀 더 채우는 이번 업데이트 소개를 먼저 할 것이고요. 여름 테마곡 PV도 같이 시청할 거고요. Wow!
<laughs>
우리 로사나와 사쿠라가 있군요.
굉장히 핫하네요, 굉장히.
그렇습니다. 오.
오! 좋은데?
Wow! Wow!
저기요, 잠깐만.
Wow! Wow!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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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왜 이렇게 덥지? 아니, 노래 잘 봤습니다. 뭐예요? 아니, 저도 뭐 PV 잘 봤습니다.
와, 미드모빌 지렸다.
아, 뮤비.
제가 알기로는 Beautiful Shot 테마곡 세세이리 커버곡을 비차님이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언제 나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제 저가 커버곡 준비를 해서 최대한 빠르게 7월 공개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Yeah! Yeah! Yo! Wow!
커버곡도 많은 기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상도 조금 핫해질지도.
Oh my!
잠깐만, 참았는데 잠깐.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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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엔터테인먼트 한 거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겠죠?
Entertainment! 맞습니다. 이제 신규 니케가 새롭게 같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쿠라 Bloom in Summer!
Bloom in summer.
이 친구가 이번 주부터 이제 나오게 되었고요.
네. 와우.
그리고 이 친구는 다음 주에 나오는 친구입니다.
<gasps> 아, 다음 주에 나오는 친구 로사나.
로사나 Chic Ocean is too hot girl?
와, so hot.
바로 엔터테인먼트의 기질이 있는 로사나 시크 오션입니다.
김이 붙어있는데요, 김이? 오, 시크해, 시크해.
Yeah, that's right. 잠시만요. 지금 옆에 엄마가 왔어요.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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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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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업데이트 소개한 마지막에는 시청자 참여를 인한 칼티폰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문제는 어떻게 하냐, 이제 저희들이 문제를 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림을 맞춰서 우리들이 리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바로 잠수.
잠수 중인 비찬. 오, 잠깐만, 잠깐만. 시간이 없습니다.
원래 빠르게 그리는 겁니다.
잠깐, 잠깐, 잠깐.
다른 분들이 그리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나 거북이 아닙니까?
오케이. 장난합니까? 이게 무슨 비찬입니까? <laughs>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오, 뭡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거 오케이, 제가 시간을 너무 적게 준 것 같군요.
장난합니까? 이거 무슨 새우튀김입니까?
다시 한번 홈으로 가서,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잘 그렸습니다.
이번 주제는 오늘 니케로 나왔었던 사쿠라 Blooming Summer로 스케치하면 되는 겁니다.
그려주세요.
오케이. 아, 나 근데 나 좀 예쁘게 그리고 싶은데 잠깐만 좀 보면서 보면서 그래. 선 그리기 너무 어렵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No, no, no.
전 얼굴입니까?
Yeah, 얼굴입니다. 여기 choker and nice body.
Choker and nice body.
<laughs> 잠깐, 이거 근데 내가 그리면 되는 거 맞습니까 이거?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그렇게 말하면 더 이상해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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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그릴 수 있지?
나중에 한번 그려주신 분이다.
제가 그리면 진짜 그림 속에서 튀어나와서 안 됩니다.
저 지금 뭐 튀어나올 것까지 생겼습니다.
다른 의미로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엔터테인먼트의 일환이라 볼 수 있게. 오, 와우!
와!
오!
변태 렌트게님은 왜 그렸습니까? 너무 잘 그렸는데?
저 사람 자꾸 변태.
예쁘다.
눈을 이렇게 그리는 거구나. 밑에 빨강, 위에 검은색, 중간에 하얀색 하나.
뢴트게늄 보고 그리지 않았습니까?
다음 거 보게. 오, 와우, 와우, 와우!
우와! 와, 뭐야! 대박이다, 이거는!
와우!
와, 이거는 진짜 레전드인데?
와우! 시간도 얼마 안 줬는데 이렇게 그린 거 레전드입니다.
와.
오케이, 그러면 잘 봤습니다.
새로 업데이트 됐죠? 로사나! <laughs> 잠깐만. 싫어요? 와. 얘 클릭하면 모션도 나오거든요?
이왕 바다에 왔으니 즐겨보는 것도 괜찮겠지.
저 너무 오늘 너무 행복해요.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잠깐만. 아, 이게 공격 모션인 것 같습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사쿠라.
분위기에 편승해 이런 복장을 입는 것도 나쁘진 않군요.
게임 너무 즐거워 보여서 바로 설치합니다.
총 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진짜. <laughs> 와, 정말 대박인, 핫하다. 더운 여름에 정말 시원해 정말 시원해 보이네.
아프리카 쿨리가스입니다. 너무 좋네요. 하.
뭐, 정말 시원해 보이는걸?
예쁘지? 자기가 보라고 특별히 준비했어. 그리고 안에 이거 보여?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번 방송은 올해 최고의 방송 중 하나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 수영복 말 그대로.
와! 수영복이 아니잖아!
그래서 물에 닿음.
여름에 하기 딱 좋은 게임 니케!
혹시 다친 곳이 있으시면 저한테 와주.
그러면은 요거 한번 마무리하고 그래서 가차 한번 해보자. 가차.
이제 가차를 진행하실 것 같은데요. 딱 두 번 돌렸죠. 딱 두 번 돌려서 스쿠라가 나와버렸습니다.
두 번 돌려서 나왔어요?
바로 나와버렸어요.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No. 뭐야?
뭐 처음이니까.
아, 오케이, 일단 한 장이 또 나와줬네요.
어? 아니, 이건 아니지.
이게 아닌 게 어디 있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아, 엘리션. 오케이.
아, 부럽네, 부러워.
습니다.
가자!
아직 몰라요?
여름을 맞이하는 복장을 준비해봐요.
이게 몇 번째?
이거지. 아니, 뭐 두 번째 만에 떠버렸는데?
오케이.
별거 없는데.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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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오케이, 금, 오케이, 오케이.
Go! 아니, 응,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This is right. 일단 한 장이에요.
사쿠라 빼고 다 나와라, 사쿠라 빼. <laughs> 예쁘다, 예뻐.
이제 삭하고 이번엔 진짜 꼭 나온다.
아, 제발. 나왔다!
스쿠라. Going, keep going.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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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양재형이지만
엘리션, 미슐리.
아!
열심히 할.
필그림 뭐야? What?
뭐야?
어?
레드우드?
난 과거의 사람.
뭐야?
아니 도대체 레드우드를 얼마나 좋아하는, 레드우드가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아싸, 레드우드다!
참전하는.
왜?
레드우드! 나 레드우드 쓰는데! 아싸!
나한테 그렇게 와주지도 않더니 여기서
<laughs> 한 장 더 보고 싶은데.
그렇게 애교한다고 해도 들어주지 않아요.
이 반전 뭐야? 반전 뭐야? 뭐야? 나왔다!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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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쉽게 나왔는데? 뭐지? 나 두 장인데? 몇 장 뽑았어요?
오케이. 저 아직 한 장인데.
왜 한 장밖에 못 뽑으셨지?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금색이?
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나와야 되는데 나와줬으면 좋겠다.
<laughs> 뭐 하는 거야?
나도 애교 부리면 나도 나올 것 같아. 요. 나도 난 나와줬으면 아씨.
오케이. 내가 저거 받아서 바로.
<laughs> 근데 왜 안 나오지?
나와주면 안 된대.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던
와!
여름을 맞이하여
삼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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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사쿠라만 나오면 된다. 오케이, 사쿠라 가자!
저주.
나와줘.
제발 나와줘, 나와줘. 아. 놔주지 마. 놔줘.
여름을
기대! 이 영광을 사쿠라 두 장밖에 못 뽑은 우리 뢴트게늄에게 바칩니다. Thank you 뢴트게늄. 그러면 저희 데이브 더 다이버 미니게임 좀 플레이 한번 해보고 거시기에서. 오, 뭐야! 오, 대박이다. 오늘 그대로 가져왔는데 진짜? 게임 그대로인데. 와! 뭐야! 슉. 오, 오랜만이다. 똑같은데? 진짜? 상어도 있을 텐데? 오랜만에 상어 잡을까요? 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죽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번엔 복수하러 간다. 씨, 나쁜 놈. 아파. 죽이고 만다, 내가 너. 복수할 거야. 아니, 공기가 왜 또 부족해? 아니, 뭐 했다고 공기가 부족해?
Hello there.
살려주세요, 한 번만요. 아, 진짜! 아, 진짜 거지 같네! 저는 아쉽게도 미니게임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 핫한 니케들이랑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니케를 다시 플레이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번에 나온 노래도 또 너무 좋기 때문에 곧 나올 킹제 커버곡도 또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킹!